무게감 있다고?
어, 들어봐. 살짝 무게감 있지.
묵직하네.
어, 난 이런 살짝 묵직한 거 좋아.
그러니까 뭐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아, 디자인이, 그지?
이런 거는 기본이잖아, 기본.
응. 그치.
기본 디자인이어서.
베젤도 되게 이쁘다, 이거.
되게 이쁘지.
그러니까 베젤이 되게, 어, 이쁘다, 진짜.
어, 좀 특이하지.
이쁘다.
아쿠아레이서.
아니, 아쿠아레이서 얼마야?
아쿠아레이서 수영대. 얼마 안 할 거야? 한 300?
300?
어, 싸.
뭐 백화점에서 아니면은 병행 백화점에서?
백화점이지. 꽤나 오래된 거야, 이거 한 8년인가 된 거 같아.
이거 지금 그럼 야, 초침 이쁘다, 이거.
나 잠깐 우선 시키고 보자. 시간 없어.
응, 알았어, 시켜 빨리.
빨리 먹어야 돼. 사장님, 오늘 그, 저기 뭐야. 하라 사시미는 뭐 들어가요? 올광어.
빼봐. 아,
배고프면 대짜 먹고, 어?
응.
뭐, 적당하다 하고.
중짜 시켜.
중짜.
응.
중짜 하나 사시미 하나 주시겠어요? 네.
이쁘다.
술 뭐 먹어?
응?
술.
형이 먹고 싶은 거.
오리지널? 오리지널 먹을래?
그래.
오리지널 하나 주세요. 이게 그렇게 명품도 아닌데 이렇게까지.